이번 현대차 LG 조지아 공장 단속으로 체포된 노동자들 이야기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문제는 여기에 체포된 노동자들, 미국 정부는 이걸 단순 위반이 아니라 고의적 사기, 허위 입국 목적으로 간주합니다. 그 결과 당사자에겐 최소 5년 입국 금지, 심한 경우 영구 입국 금지까지 내려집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가족 전체가 함께 무너진다는 것입니다. 비자는 개인의 것이 아닙니다. 미국 비자 시스템은 가족 단위 연결 정보를 추적합니다. DS-160에는 이렇게 묻습니다. Has anyone in your immediate family ever violated US immigration law? 번역해보면 한 번이라도 직계 가족 중 미국 이민법을 위반한 사람이 있습니까? 즉, 당신이 한 번 걸리면 배우자의 취업 비자, 자녀의 유학 비자, 심지어 가족 여행 비자까지 거절될 수 있습니다. 이번 사태는 단순 귀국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한 번의 편법 출장, ESTA 출장 왔다가 거절된 사람들, 이젠 당신 가족의 미래에 원하지 않던 문제를 직면할 수 있습니다. 우리 노동자들은 이러한 문제에 대한 설명을 들었을까요? 기업은 빠지고 책임은 노동자가 지게 됩니다. 이게 지금 벌어지고 있는 현실입니다. 필요한 정보는 저희가 계속 알려드릴게요.